이정후, 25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가 메이저리그 MLB 시범경기에서 3경기 연속 안타 행진을 이어갔다. 현역 시절 바람의 아들로 불린 아버지 이종범, 53, 텍사스 레인저스 마이너리그 연수코치 앞에서 시속 153km짜리 강속구를 공략하며 안타를 만들어 의미는 더 컸다. 바람의 손자 이정후는 2일 한국 시간 미국 애리조나주 스코츠데일 스타디움에서 열린 2024 미국 프로야구 MLB 텍사스 레인저스와 홈 시범 경기에 1번 타자 중견수로 선발 출전해 3타수 1안타를 쳤다. 2월 28일 MLB 시범경기 데뷔전에서 3타수 1안타를 친 이정후는 3월 1일 첫 홈런을 치며 3타수 2안타를 기록하더니 세 번째 경기에서도 안타를 생산했다. 이정후의 시범경기 중간 성적은 9타수 4안타, 타율 0.444, 1홈런 1타점 2득점이다. 이정후는 1회 첫 타석에서 에이드리언 샘슨과 맞섰다. 샘슨은 2020년 롯데 자이언츠에서 뛰어 한국 팬들에게도 익숙한 투수다. 다만 KBO 리그에서 이정후와 맞붙은 적은 없다. 빅리그 시범 경기에서 샘슨과 만난 이정후는 중견수 뜬공으로 물러났다. 3회에도 선두타자로 나선 이정후는 샘슨에게 막혀 3루수 뜬공으로 돌아섰다. 하지만 세 번째 타석에서는 안타를 만들었다. 이정후는 5회 말 상대 오른손 불펜 콜 윈의 시속 95마일, 약 153km 위 직구를 공략해 중전 안타를 쳤다. 3경기 연속 안타를 친 이정후는 6회 말 타석에서 도너번 월턴과 교체돼 경기를 마쳤다. 샌프란시스코 구단은 취재진에게 제공하는 하이라이트 영상에 이정후의 5회 타격 영상을 포함하기도 했다. 텍사스 산하 마이너리그에서 코치 연수를 받는 이종범 코치는 이날 구단의 배려로 빅리그 팀에 일시 합류했고 아들이 활약하는 모습을 상대팀 더그아웃에서 지켜봤다. 디애슬레틱의 앤드루 베걸리 기자는 X의 트위터에 이정후와 이종범 코치가 기념 촬영하는 장면을 올리며 이정후가 아버지이자 KBO 리그 레전드인 이종범 코치와 경기 전 짧은 인사를 나눴다고 썼다. 이날 샌프란시스코는 홈런 4개를 포함해 15안타를 몰아치며 11에서 5로 승리했다. 올해 시범 경기에서 거둔 첫 승리, 4패다. 다음 뉴스, 샌디에이고 파드리스의 주전 유격수 김하성, 28, 이 볼넷을 얻은 뒤 2루 도루, 3루 도루를 성공하고 상대팀 송구 실책을 틈타 득점까지 하는 원맨쇼를 펼쳤다. 김하성은 2일 한국 시간 미국 애리조나주 피오리아 스포츠 콤플렉스에서 열린 2024 미국 프로야구 메이저리그 MLB 로스앤젤레스 에인절스와 시범경기 홈경기에 5번 타자 유격수로 선발 출전해 화려한 발야구를 선보였다.
아울러 김하성은 2타수 무안타 1볼넷 2도루 1득점으로 5경기 연속 출루 행진을 이어갔다. 시범경기 타율은 0.444, 9타수 4안타를 찍었다. 김하성은 0에서 1로 뒤진 2회 말 첫 타석에서 눈과 발로 동점을 만들었다. 그는 선발 투수 좌완 리드 데트머스를 상대로 볼넷을 얻었다. 볼 카운트 3볼 1 스트라이크에서 몸쪽 변화구를 피하며 1루에 걸어나갔다. 김하성은 이후 진가를 발휘했다. 후속 타자 유릭슨 프로파르 타석 때 2루 도루를 성공해 스코어링 포지션을 만들었다. 헬멧이 벗겨질 만큼 역동적으로 뛴 뒤 헤드퍼스트 슬라이딩으로 2루에 안착했다. 시범경기 첫 번째 도루였다. 김하성은 멈추지 않았다. 다시 3루 단독 도루를 시도했다. 허를 찔린 상대팀 포수 로건 오하피는 당황한 듯 정확한 송구를 하지 못했다. 공은 뒤로 빠졌고 김하성은 다시 일어나 홈으로 돌진해 득점했다. 샌디에이고는 2회 말 공격 때 김하성의 득점을 발판 삼아 2점을 올리며 역전했다. 김하성은 2022년 12개, 2023년 38개의 도루를 성공하며 샌디에이고의 천병 역할을 톡톡히 했다. 특히 지난 시즌엔 주전 1번 타자로 나서 몸을 아끼지 않는 허슬 플레이로 제 몫을 훌륭하게 소화했다. 김하성은 올해에도 시범 경기부터 남다른 플레이를 펼치며 새 시즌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 다만 김하성은 이후 타석에서 침묵했다. 3회 말 무사 1, 2루에서 바뀐 투수인 좌완 맷 무어에게 헛스윙 삼진으로 물러났다. 3에서 2로 앞선 5회엔 선두 타자로 나서 좌완 케니 로젠버그를 상대로 포수 뜬 공으로 아웃됐다. 김하성은 6회 초를 앞두고 대수비로 교체돼 경기를 마무리했고 샌디에이고는 3에서 5로 패했다. 전날 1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았던 샌디에이고 불펜 고우석은 출전하지 않았다. 한편 북미 프로스포츠 유니폼을 전문적으로 취재하는 유니와치는 이날 샌디에이고 선수단이 서울 고척 스카이돔에서 열리는 로스앤젤레스 다저스와 개막 시리즈 기간에 한국 전통 의상을 입을 것이라고 보도했다. 이 매체는 두 팀은 홈경기 유니폼과 원정경기 유니폼을 한 번씩 입고 이 연전에 나선다. 며 김하성, 고우석이 속한 샌디에이고는 특별한 복장도 준비했다. 고 전했다. 샌디에이고는 20일과 21일 서울에서 다저스와 2024 시즌 MLB 공식 개막 시리즈를 펼친다. 선수단은 13일 스프링 캠프가 열리는 미국 애리조나를 출발해 14일 서울에 도착할 예정이다. 구단은 최근 미디어 배포 자료를 통해 김하성과 고우석은 모두 한국으로 향한다 고 전하기도 했다. 시청자 댓글. 이정후의 연속적인 안타 기록은 그의 탁월한 타자 실력을 증명하는 중요한 순간 중 하나로 평가될 수 있습니다. 아버지 이종범 코치의 앞에서 153km 위 강속구를 극복하며 성공한 이번 경기는 그의 뛰어난 타구 판단력과 기술적인 솜씨를 강조합니다.
이정후의 시범 경기에서의 성적인 9타수 4안타는 그가 메이저리그에서의 미래를 암시하는 것으로 받아들여질 수 있습니다. 그의 안타 행진은 샌프란시스코 구단과 팬들 사이에서 긍정적인 반응을 불러일으키며 향후 시즌에서의 기대감을 높입니다. 아버지 이종범 코치가 이날 빅리그 팀에 일시 합류하여 아들의 경기를 직접 지켜보았다는 사실은 가족 간의 감동적인 순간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이런 가족적인 결합은 선수에게 큰 정서적 지원을 제공하며 성장과 성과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의 샌프란시스코의 홈런 4개와 15안타는 구단의 공격적인 타격력을 보여주며 팀의 강점을 강조했습니다. 시범 경기에서의 첫 승리는 구단과 팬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며 시즌을 앞두고 팀의 자신감을 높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디애슬레틱의 앤드루 베걸리 기자가 이정후와 이종범 코치가 기념 촬영하는 장면을 공유한 것은 팬들에게는 특별한 순간으로 다가갈 것입니다. 가족의 이야기와 감동적인 순간은 야구가 아닌 삶의 다양한 측면에서 팬들에게 감동을 전달하는 데 일조합니다. 김하성의 화려한 발야구로 인해 경기가 역전되는 모습은 팬들에게 큰 기쁨을 주었습니다. 그는 상대 투수에 대한 뛰어난 판단력과 빠른 기량을 보여주며 팀을 이끌었습니다. 김하성은 시범 경기에서 5경기 연속 출루를 기록하며 훌륭한 활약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의 안정적인 타격과 기민한 주루는 팀에 상당한 기여를 하고 있으며 이는 새 시즌에 대한 높은 기대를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특히 김하성은 상대팀 송구 실책을 틈타 2루 도루와 3루 도루를 성공하며 득점까지 이끌어냈습니다. 그의 도전적이고 역동적인 플레이는 팀의 활력을 불어넣었고 팬들에게는 기억에 남을 순간으로 남았습니다. 하지만 김하성은 이후 몇 차례의 타석에서 침묵했다는 점이 아쉽기도 합니다. 헛스윙 삼진과 아웃으로 마무리되는 순간들은 그의 타격에 대한 도전도 함께 담겨져 있습니다. 향후 김하성이 이를 극복하고 더 나은 모습을 보여줄 것을 기대합니다. 샌디에이고는 고우석의 출전이 없었지만 김하성과 팀은 서울에서 개최되는 개막 시리즈에서 특별한 복장을 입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팬들에게 더욱 특별하고 기억에 남는 경기를 선사할 것으로 기대되며 김하성과 팀의 활약에 대한 관심이 커질 것입니다.